네, 이제 잠시 후에는 282번이 이곳에 도착을 하겠습니다. 저쪽에 여기서 보면 1시 방향인가요? 이쪽에서 이제 282번이 들어오면 타고서 이동을 하도록. 여기가 아니네. 202번인가? 202번은 저는 서쪽으로 해서 뺑 돌죠. 해안 쪽으로 해서. 근데 이제 282번은 저게 노형오거리 지나서 월산정수장 방향에서 이제 좌측으로 틀어가지고 그 평화로를 따라서 이제 쭉 가게 됩니다. 저 앞에 보면 이제 용두암 뭐 해가지고서 몇 킬로 남았다고 이렇게 돼 있죠. 제주공항에 이 비행기가 뜨고 내릴 때 이렇게 보면 그게 뭐 바람의 영향 때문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주로 제 경험에 의하면 한 50대 60대 될는지 모르겠는데 저쪽 동쪽에서 육지에서 와가지고 동쪽으로 가서 거기서 기수를 우측으로 딱 틀어서 쭉 들어와서 이제 그 비행기가 착륙하는 경우도 있고, 또 반대쪽으로 저 비양도 쪽에서 들어와서 왼쪽으로 틀어가지고, 그러니까 동쪽에서는 우측으로 틀어서 제주공항으로 오고, 비양도 쪽에서 들어오면 바로 우측에 이제 비양도를 끼고서 쭉 들어와서 이제 좌측으로 선회를 합니다. 그래서 제주공항으로 들어오게 되는데, 그래서 이제 내리기 전에 딱 보면 우측 창가에 뭐 이렇게 이제 오름들이 보이고 그러면 아, 비양도로 왔구나. 또 왼쪽 창가에 이렇게 이제 뭐 육지가 보이면 아, 이게 동쪽에서 지금 들어오는구나. 그걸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. 어느 쪽으로 들어오던 나름대로 이게 또 아주 멋이 있습니다. 282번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저는 282번을 지금 탔습니다. 이제 여기서 천지연 폭포까지는 약 한
이번 정류장은 명신마을입니다.
1시간, 1시간 남짓,
다음 정류장은 영도만일 시티파크입니다.
8시 21분에 탔으니까 9시 한 21분쯤이면 천지연 폭포 정류장에 하차가 예상이 됩니다.
대중교통 이용 시 마스크 착용은 필수입니다. 11월 13일부터 마스크 미착용 시 10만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.
내리면서 동영상을 찍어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버스 안에서 이동할 때에는 반드시 손잡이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.